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에게 해로운 것을 모두 물리쳐 주시어 저희가 평안한 몸과 마음으로 자유로이 하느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말씀의 전례가 시작됩니다.
지혜서의 말씀입니다. 임금들아 들어라. 그리고 깨달아라. 세상 끝까지 통치하는 자들아 배워라. 많은 백성을 다스리고 수많은 민족을 자랑하는 자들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의 권력은 주님께서 주셨고 통치권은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주셨다. 그분께서 너희가 하는 일들을 점검하시고 너희의 계획들을 검열하신다. 너희가 그분 나라의 신하들이면서도 올바르게 다스리지 않고 법을 지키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분께서는 지체 없이 무서운 모습으로 너희에게 들이닥치실 것이다. 정녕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은 엄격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비천한 이들은 자비로 용서를 받지만 권력자들은 엄하게 재판을 받을 것이다. 만물의 주님께서는 누구 앞에서도 움츠러들지 않으시고 누가 위대하다고 하여 어려워하지도 않으신다. 작거나 크거나 다 그분께서 만드셨고 모두 똑같이 생각해 주신다. 그러나 세력가들은 엄정하게 심리하신다. 그러니 군주들아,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을 듣고 지혜를 배워 탈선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이들은 거룩한 사람이 되고 거룩한 것을 익힌 이들은 변호를 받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의 말을 갈망하고 갈구하면 가르침을 얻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일어나소서 하느님, 세상을 심판하소서.
일어나소서. 하나님 세상을 심판하소서.
힘없는 이와 고아의 권리를 찾아주고 가난한 이 불쌍한 이에게 정의를 베풀어라.
힘없는 이와 불쌍한 이를 도와주고 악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어라.
일어나소서. 하느님, 세상을 심판하소서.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신이며 모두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다. 그러나 너희는 사람들처럼 죽으리라. 세상의 권력자들처럼 쓰러지리라.
일어나소서. 하느님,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두 일어서서 복음 환호송을 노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일에 감사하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는 너희에게 바라시는 뜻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에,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고 중간에, 중간에 있는 우리 수능을 앞둔 친구들, 어, 수능을 준비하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우리 이 친구들을 위해서 박수를 보내주시고, 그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신부님은 주님께서 함께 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믿죠? 네. <laughs> 이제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시험에 임하길 신부님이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에, 우리 친구들이 수능을 준비하면서 우리 부모님들 역시 마음고생이 많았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에, 우리 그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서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마음도 많이 졸였을 것인데 에, 우리 부모님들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본당에 우리 수능 기도 모임 우리 그 자매님들, 에, 에, 다른 사람 뭐 보는 사람 없이 거기 유아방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본당에 있는 수능생들을 위해서 정말 매 순간 기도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위로의 박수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결과는 하느님께 맡기고 내일은 담대히 시험에 임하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열 사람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외국인이죠. 이방인, 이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 가지고 감사를 드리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참된 믿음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선 구원은, 구원은 자신을 위한 단순한 믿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령 오늘만 해도 나병 환자 열 사람이 나오는데 이 열 사람이 하나같이 예수님의 권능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멀찍이에 이제 오니까 멀찍이 서서 예수님께 어떻게 합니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열 사람이 간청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사제에게 가서 몸을 보여라 하니까 그 열 사람이 똑같이 의심하지 않고 순종해서 사제에게 갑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 자신들의 병이 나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믿음의 농도가 짙어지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제에게 가서 가는 도중에 몸이 깨끗해집니다. 그러자 그들 중 아홉은 이제 어떻게든 빨리 이제 몸이 나았으니까 사제에게 가서 몸이 깨끗해졌다는 선언을 듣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그동안 박탈된 사회적인 권리와 명예를 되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는 지체 없이 이제 가족에게 돌아가가지고 안락한 삶을 살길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아니, 언뜻 생각을 해도 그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보답은 기회가 되면 천천히 보답하면 되겠지 하면서 우선순위에서 빼버립니다. 간혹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필요에 의해서 간절히 주님께 매달립니다. 주님, 꼭 이번만큼은 도와주십시오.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일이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신앙의 열기가 금방 식어버립니다. 이런 경우 순간의 은총을 느낄 수도 있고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깊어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원하는 믿음과 은총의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다릅니다. 그 사람은 사제에게 가던 중에 몸이 깨끗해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로 발길을 돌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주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주님께 돌아와가지고 엎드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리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 역시 처음엔 다른 그 나병 환자들처럼 처참한 나병에서 벗어나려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병고침을 받자 그의 믿음은 도리어 더욱 성숙해집니다. 그는 현세적 안락함보다는 자신의 삶을 은혜로 이끌어 주신 주님을 우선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삶의 궁극적 의미와 행복, 행복을 현실에 두지 않고 예수님께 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돌아와가지고 그분 안에 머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떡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에게 구원을 약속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참된 믿음은 일시적인 세상의 이런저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것은 참된 믿음은 전인적인 행복과 구원을 얻기 위한 겁니다. 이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두 가지 신앙의 행위가 필요합니다. 첫째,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단지 우리는 주님께 자비를 청하는 기도에 머물지 말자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기도를 기도에 한 걸음 더 나가도록 합시다. 받는 믿음에서 드리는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렵고 힘들 때만 바치는 반짝 기도가 아니라 어떤 상황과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한결같은 인내의 기도를 바쳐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참된 믿음을 얻어 주님이 원하시는 은혜로운 삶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잠시 복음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